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은데요. 아, 저기 해가, 해, 새가 아주 지저귀고 있습니다. 새들아, 안녕! 아, 네. 반갑게 화답을 해주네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 아홉 시 조금 넘겨서 만나가지고 상미 아버님의 차를 얻어 타고 이렇게 또 감자 밭까지 달리고 달려 버스를 타지 않고 무사히 안전하게 세이프 했습니다. 박수! 네. 저희가 유튜브를 보고 감자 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할머님께서 오늘 특별 손님이셨어요. 할머님이. 할머님께서 여기 이렇게 감자를 심는 방법을 직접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확실히 영상을 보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고 설명을 듣는 게 더 좋더라고요. 할머님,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의 특별 손님이 오셨는데요. 특별하면 안 되는데 왜 특별 손님인지 잘 모르겠어요. 안은별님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함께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긴 한데 지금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빨리 다 함께 일을 하고 싶습니다.
혹시 유튜브로 감자 심는 방법 공부하고 오셨나요?
아, 저는 굳이 공부를 안 해도 되는 게 할머니랑 같이 살고 있어서 밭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럼 감자도 심어보셨어요?
아니요, 안 심어봤습니다.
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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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계셨네요. 아, 슛 들어간 거죠? 자, 제가 오늘은 뭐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요. 감자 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갑니다. 갑니다? 합니다. 할머님께서 어, 아까 전에 설명을 해주고 가셨는데요. 그 부분을 저희가 장면을 담지 못했으니까 제가 대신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할머님께서 여기 앞에 세 개를 해주시고 가셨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지금 제일 마지막에 심은 거 보이시죠? 여기에 모종삽 하나를 놓고 요 간격 다음에 여기 이 부분에다가 콕 팝니다. 파서 이렇게 공간을 넓혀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틈이 생겨요. 여기에다가 요 감자, 감자 싹 틔운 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넣어주고 흙을 옆에서 퍼서 팥! 팥! 팥!
하면 끝입니다. 이게 어우, 씨, 아까 할머니 여기 어 이렇게 넣어줘.
너무 너무 응.
야야.
좀 후비 넣어줘.
조금만 더 파내주실래요?
미안해, 고나리들 좀 할게요.
이렇게 돼야 된다. 그치? 야, 이 정도면 되지?
어. 그 싹, 싹이 위로 해야 돼.
응, 응, 싹 위로.
음. 흙 존나 많이 해, 그냥.
아, 그럼요.
그 굽는데, 물을.
됐지?
어, 잘한다! 어,
나이스! 할 수 있다. 밥, 밥 먹을 수 있다.
넣어.
야야야, 잠깐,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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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너무 얇다.
잠깐, 잠깐. 아니?
아니야, 이게 흙이 쏟아져 내려.
아니, 아니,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나는 은근히 약간 그거거든? 뭐야?
뭐야?
그 은근히 약간 에프엠 있거든?
강박증이야?
지키세요.
존나 짜증나네.
지키라고! 잘 넣었어, 너?
응, 완벽해.
야, 나 약간 오늘 악덕 그거 같다.
깡패야, 뭐야?
똑바로 하시라고요.
야, 오늘 개깡패가 없고 정깡패가 있네, 오늘.
오늘 걔 사라졌다. 똑바로 하시라고요!
<laughs>
은배씨!
야!
제대로 노는 거 맞아요?
아, 제대로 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웃음소 좀 그만 내요.
아, 아니씨! 똑바로 하시라고요.
예, 예, 니에, 니에.
아우, 야, 흩날려.
내봐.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노는 거 맞아요?
아, 방향 완벽합니다. 지금 싹 저거 튀는 그만하세요.
알았어요.
열불도 천불로 바뀌거나.
피나 잘 왔으면 좋겠다.
야, 여기 좀 찢어졌다. 여기 이렇게 찢어져도 되나? 해볼게요.
잘 좀 해봐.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잘 좀 해봐래요.
어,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옆에 땅 좀 훔칠게요.
하지 마. 우리 나중에 딴 거 심을 때 어떡할 건데.
알았어. 어, 겁나 말하네.
<laughs>
아주 구박 오지고요.
아, 뭐야, 여기 딱딱해.
아, 궁뎅이가 여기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나는 so sweet girl이니까.
아, 시끄러.
응. 쌍미 너무해. 자.
아, 저, 저 죄송한데 빨리 먹고 저 감자 좀 줘봐요.
은별아, 머리 감았어?
음, 아니, 안 감았어.
걔 안 까먹은 것 같아.
아씨.
야, 너 은행동에서 온 이유, 이유가 술 먹고 온 거구나? 응.
야, 너 고개 좀 들어봐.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 아씨, 덕진 거 봐.
야, 근데 으, 은행동 얘기 혹시 그거 해줄 수 있니?
존나 빡치네. 왜?
나 몰래 몰래 간 거거든. <laughs> 나 이렇게 밝혀주면 좋대.
음, 너무 잘 찍히고 있어. 한편의 그림 같다야.
아, 말하는 거 같아. 들리겠지?
들리니까 내가 웃었지.
아, 힘들어. 아, 나 몇 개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안 했는데.
야, 얼마 안 남았어. 힘 좀 내봐.
야, 열두 개 한 거 맞냐? 나 왜 여섯 개밖에 못했지?
아, 할,
은별아, 너도 씨 많은 걸로 골라서 해. 나만 이렇게 고르지 말라고.
할머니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주세요.
아버지.
할머니.
이성래 할머니 듣고 계세요?
할머니 이름 아웃함 그거 하면 어떡해.
주무시고 계시겠지?
감자야, 잘 자라, 알았지?
어머 어머 어머.
야, 야, 야! 너 비닐 찌라지면 죽어!
와, 진짜 졸라 무서워.
나, 너 저, 그 영상 봤지? 나 비닐에 예민했어.
<laughs>
나 이것 때문에 아빠랑 싸웠는데.
어, 야, 씨, 씨발, 여기 왕돌 있다.
우리 분홍대 가지고 감자 팔자, 알았지, 얘들아?
그래.
좋은 생각이야. 어, 내 감자.
아니, 이거 돌 아니야? 감자 어디?
저기 상미 씨, 왜 이렇게 예민해요?
네? 아니, 돌이 있어가지고요. 미안해요. 은별아, 감자 좀 더 꺼내주면 안 될까?
힘내시라고요.
어.
너희 정말 사이 좋아 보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만 더 있으면 돼. 우리 애기 들어가서 자, 알았지?
야, 이거 다 가져라.
엄마는 네 개.
어우, 야, 야, 나 침 흘렸어.
야야야, 싹 많은 대로 주세요.
야, 지금 싹 많은 거 지금 고르는 게 그거야. 나머지는 싹이 안 났다, 야.
개.
어, 이거, 아, 여기 있다. 응. 네 개라 했지? 응. 야, 그나마.
아이, 더워라. 일하고 있는 걸 찍고 있었니?
왜 저래?
야, 나 왜 열일곱 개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흙을 덮으면 돌을, 돌도 들어가잖아. 그래도 자라?
아, 근데 돌은 왜 어지간하면은 뺄 수 있으면 빼줘.
맞아.
잘하는데 방해돼.
그래?
은별이 왜 이렇게 앓는 소리네?
아. <laughs> 여러분, 이렇게 술이 위험한 겁니다. <laughs>
이게 그럼 뭐야? 술, 술 먹고 하는 걸 뭐, 뭐라 하지? 숙취? 숙취 노동?
숙취 노동 맞네.
아, 종아리 터질 것 같아. 아, 씨. 돌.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뭐 오늘은 제가 음, 탕수육 게임을 너무 잘해가지고 덕분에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일해줘서 제가 조금 몸이 편했던 것 같아요. 다 친구들 덕분에요. 친구들아, 사랑한다.
여러분, 저의 후기는 거두절미하고 가운데 밭 보이시죠? 이거 제가 한 겁니다.
끝났다! 끝났다!